에제키엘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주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나가 사는 민족들 사이에서 그들을 데려오고 그들을 사방에서 모아다가 그들의 땅으로 데려가겠다. 그들을 그 땅에서 이스라엘의 산악지방에서 한 민족으로 만들고 한 임금이 그들 모두의 임금이 되게 하겠다. 그리하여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않고 다시는 결코 두 왕국으로 갈라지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다시는 자기들의 우상들과 혐오스러운 것들과 온갖 죄악으로 자신을 부정하게 만들지도 않을 것이다. 살게 될 것이다. 그들만이 아니라 자자손손이 영원히 그곳에서 살며 나의 종 다윗이 영원히 그들의 제후가 될 것이다. 나는 그들과 평화의 계약을 맺으리니 그것이 그들과 맺는 영원한 계약이 될 것이다. 나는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그들을 불어나게 하며 나의 성전을 영원히 그들 가운데 두겠다. 이렇게 나의 거처가 그들 사이에 있으면서 나는 그들의 하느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나의 성전이 그들 한가운데서 영원히 있게 되면 그제야 민족들은 내가 주인임을 알게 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clears throat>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마리아에게 갔다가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본 유다인들 가운데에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몇 사람은 바리사이들에게 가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알렸다. 그리하여 수석사제들과 바리사이들이 의회를 소집하고 이렇게 말하였다. 저 사람이 저렇게 많은 표징을 일으키고 있으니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소? 저자를 그대로 내버려 두면 모두 그를 믿을 것이고 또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의 이 거룩한 곳과 우리 민족을 짓밟고 말 것이요. 그들 가운데 한 사람으로서 그 해의 대사제인 카야파가 말하였다.
여러분은 아무것도 모르는군요. 온 민족이 멸망하는 것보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여러분에게 더 낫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헤아리지 못하고 있소. 이 말은 카야파가 자기 생각으로 한 것이 아니라 그 해의 대사제로서 예언한 셈이다. 곧 예수님께서 민족을 위하여 돌아가시라는 것과 이 민족만이 아니라 흩어져 있는 하느님의 자녀들을 하나로 모으시려고 돌아가시라는 것이다. 이렇게 하여 그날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의하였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유다인들 가운데로 드러나게 다니시지 않으시고 그곳을 떠나 광야에 가까운 고장에 에프라임이라는 고을에 가시어 제자들과 함께 그곳에 머무르셨다. 유다인들의 파스카 축제가 가까워지자 많은 사람이 자신을 정결하게 하려고 파스카 축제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 그들은 예수님을 찾다가 성전 안에 모여 서서 서로 말하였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오? 그가 축제를 지내러 오지 않겠소? 주님의 말씀입니다. 똑같은 일을 놓고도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데 또 어떤 사람들은 바리사이들에게 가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알리고 또 그들이 서로 담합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획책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는 의아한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 있을까? 좋은 일을 하는 걸 보고 기적을 행하는 걸 보고 어떻게 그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을 죽이려고 작정을 할 수 있을까? 참 상식선에서 보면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어떤 생각에 사로잡혀 있으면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좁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속담에 그런 이야기가 있죠. 자기 아내가 좋으면 그 무슨 집이라 그러죠? 그걸? 처갓집. 제가 처갓집이 없어가지고. <laughs> 예. 예? 예, 처갓집 말뚝에다가 보고도 절을 한다고 그러죠. 그런데 또 반대로 며느리가 미우면 발뒤꿈치도 밉다는 얘기도 있죠. 그게 왜 그럴까? 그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입견 때문이 아닐까. 그리고 한 가지를 자기 나름대로의 시선으로 아, 이건 이거다라고 판단을 내리게 되면 그 판단을 바꾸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나름대로 자기 고정관념이나 자기 선입견이나 자기의 편견에 의해서 사물을 판단하게 되고 사람을 판단하게 되고 여기서 오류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 때 그 사람들은 어떤 선입견을 가지고 대하지 않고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 또 그분이 하신 행적, 그분이 하신 기적, 징표 이런 것들만 보고 그것을 있는 그대로 볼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아, 저 사람은 하느님을 모독하는 사람이다. 혹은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 아, 우리가 가르치는 율법과 다르다. 그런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시는 일 하나하나가 자기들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예수님은 죽을 수밖에 없는, 죽여야 되는 그런 존재로 치부가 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이것을 굉장히 의아하게 생각하지만 동시에 우리 주변에서 우리 사이에 우리들 가운데 인간관계 속에서 이런 일들을 너무나 비일비재하게 볼 수 있어요. 어떤 사람에 대해서 어떤 자기 나름대로의 고정관념을 갖고 편견을 갖다 보면 그 사람이 그렇게만 보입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이쁜 짓을 해도 이쁘게 보이지 않아요. 그 사람이 하는 일은, 그 사람이 하는 말은 처음부터 색안경을 쓰고 보기 때문에 그렇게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또 밖에 보일 수, 그런 선입견에 사로잡히다 보면 그 사람이 꼭 그런 사람처럼 그렇게 느껴집니다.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도 아무리 좋은 모습을 보여도 저건 위선처럼 보이고 저건 남들에게 보이기 위한 거짓된 위장된 그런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어떤 고정관념에 사로잡힌다는 것, 어떤 내 스스로의 편견에 사로잡힌다는 것은 진리와는 점점 멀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그런 잘못된 시선, 아니 잘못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어떤 것을 내가 생각한 것을 한 번 더 다시 다른 방향으로 생각해 보려고 하지 않는 그런 굳은 마음, 그 완고한 마음이죠. 그런 마음은 하느님의 나라를 받아들일 수 없고 하느님을 받아들일 수 없고 예수님을 배척할 수밖에 없고 예수님을 죽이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인간관계 안에서 사람들을 대할 때 어떤 고정관념에 사로잡혀가지고 아무개 그러면 아, 어떤 사람 그렇게 생각하면 그것이 큰 우리의 잘못으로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운 며느리 발뒤꿈치도 이쁘게 볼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우리 마음을 좀 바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